안녕하세요. 귀여운 악마 박지우TV예요. 지금이 11시 1분인데 게임을 할 거예요. 이거는 뭐냐면 지니 찐이에요. 예. 찐이 나 없이 찐이 이걸 검색을 해볼 거예요. 여성입니까? 아니요. 그러니까 예. 마인크래프트 아니요.
너 없는 동안에
예. 아니요. 아, 지으시렸으면, 아니요. 안 써요, 안 써요. 안 들어가요. 결혼은 했습니까? 아니요. 엄마 성인이 그 어른이야?
응. 어른이 된 거야, 이제 성인이.
예. 아니요.
서류에서 보셨겠지만 프라자 내에 개발반대위원회가 생겼습니다. 여기를 매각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믿지를 않고요. 아, 프라자 주변 상가들은 전부 바벨건설에게 넘어갔습니다. 바벨건설에서
맞아! 이거 어떻게 알았어? 김흑박. 김흑박. 내 형. 김흑박. 내 형이에요. 와, 김흑박. 예.
똥싸리. 그 다음은 너무, 너무 많이. 예.
응.
응.
그러면은,
응. 엄마 제가 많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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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. 와, 이거 너무 도티 원래 이름이 나희선. 그치?
응.
도티 원래 이름이 나희선.
내가 그런 거?
아니야, 이름 나희선이라고 나왔어.
음.
저희 사장님이 제 집까지 오던 것 같더라고요. 집까지요? 딱 보니 느낌이 어떻던가요? 뭔가 사람이 좀 쎄하게 생겼습니다. 그 영화 그 뭐지? 저 영화에 나오는 잘생긴 악당. 와, 그거
우리 있다.
잘생긴 악당이 더 잔인하고 무섭다는 거요.
그래. 이번에는 예. 아니요. 예.
예.
아니요.
예.
아니요. 아니요. 예. 아니요. 예. 아니요. 예. 예. 와, 이 사람 엄청 잘하네. 얘만. 아, 이거 건드린 거 아닌데. 안 꺼졌죠? 안 꺼졌다고 제발 말해줘. 예.
누구야?
예.
아, 참 우유가 없지 또.
예.
응.
예.
짜파게티 우유라도 사 먹으려고 했더니 우유가 없네 또.
감사합니다. 35분 제가 바로 뿌아인 게 너무 많아. 다시. 아, 어떻게 하지?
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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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읒, 비읍, 리을을 떨어집니다. 첫 번째, 지읒, 비읍, 리을. 네. 하고 예. 하고 아니고 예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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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방송에서 욕을 왜 이렇게 많이 한다고? 아, 이거 너무 많이 치고 장난 아니에요. 네. 아, 가, 유, 유, 유. 와! 엄청난데? 이게 맞아, 이거. 뭐야, 이건. 아무튼, 빨리, 끝.